여러분, 네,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입니다. 후! 아니, 잠깐, 잠깐. 아니, 절대 이렇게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자리에 앉으시고요.
제가 다 동원한 사람인 거 모르시죠?
<laughs>
이재명이 생각하는 청춘이란?
빠밤.
빠밤.
청춘 개 같은 거죠.
오.
요즘은 그렇다는 거죠. 청춘이라고 하는 게 원래 이 좀 무한한 가능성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얘기도 하고, 뭐라 그럽니까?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고 거의 버려진 세대 같아요. 그래서 되게 그야말로 피어나는 꽃봉오리 같은 존재인데, 제가 요즘 느끼는 거는 그야말로 이 꽃이 필라고 하는데 한설이 몰아쳐가지고 말이에요. 다 도로 그냥 얼어 죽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목 마음에 드세요? 꽃 같은 청춘?
뭐 이러고 싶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laughs>
뭐 그런 측면에서는 좋은 거고, 근데 그렇게 만들어야죠. 지금은 사실 꽃 같지가 못하죠. 저는 우리 사회가 좀 희망을 가지려면 그냥 젊은 세대들이 그 꿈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열정이라고 하는 게 생기는데 지금은 다 기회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좀 얘기도 나누고 뭔가 길도 한번 찾아보고 그럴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마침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니까 또 안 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중고등학교가 없어요?
검정고시.
그렇죠.
예, 네. 예, 중고등학교는 제가 제일 인생 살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이 친구 중에 제일 친한 친구가 고등학교 친구잖아요.
네.
또 우리나라는 이제 연고가 연줄이 중요한 사회인데 학연, 그 중에서 고등학교, 중학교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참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게 없습니다. 검정고시를 했어요. 중고등학교는.
그렇죠. 지금 말씀대로 검정고시 출신으로 해가지고 중앙대학교에 굉장히 장학생으로 들어가서 용돈까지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학교 들어갈 때. 근데 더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참 이럴 때 저 허탈감 느껴요. 중대법대 장학생으로 들어갔는데 1986년도에 사시에 합격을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1964년생이에요. 근데 86년도에 사시에 합격을 했어요. 몇 살이에요?
무려 23살.
23, 넷?
셋.
23,
23이죠?
네.
넷이죠.
예.
그렇죠. 여러분 이래도 돼요? <laughs> 정말 20대 초반에 사시에 합격한 거고 요즘도 흔치 않은데 정말 놀랍습니다.
글쎄요, 뭐 대체적으로 좀 비정상 루트를 좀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데 그 외에는 길이 없었어요. 제가 이제 장애인이고 또 공장을 다니면서 다시는 직장 생활하지 말아야지. 제가 갇혀서 노동을 했거든요. 아침에 출근하면 얻어맞고, 출근할 때 얻어맞고, 퇴근할 때 맞고, 점심시간에도 못 나가고, 공장에 갇혀가지고 이제 싸간 도시락 쓴 거 먹고 이래가다가 다시는 내가 공장 생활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 때문에 죽으라고 공부해가지고 결국 이제 소위 사법시험이라고 하는 걸 합격했죠.
아, 소위
오.
목숨 걸고.
개천에서 용이 난 케이스네요. 되게 불안 어린 시절 성장 환경을 딛고 하는데 문제는 저도 불우한 가정 환경에 태어나서 불우한 어린 시절을 겪었는데 문제는 지금도 불우해요, 시장님.
네.
<laughs> 저는 공부가 참 쉬웠어요란 말을 진짜 요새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네. 저는 공부가 뭐 싫긴 했는데 뭐 살 길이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뭐 죽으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예. 탈출한 거죠. 물속에 빠져가지고 죽게 생겼으니까 탈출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요새 흙수저란 말 아시죠?
뭐 제가 흙수저 출신이죠.
흙수저에서 어쨌든 시장님은 은수저한 동수저급은 되시니까
우리 아들들은 아마 이제 은수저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은수저의 아들로 태어난 거죠. 예.
네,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그런 게 이제 80년대니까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었던 시절이라고 흔히 요즘에 얘기하는데요. 그만큼 청년들이 느끼는 절망감이 크다는 얘기인데 또 그렇게 힘들게 사시 패스하시고 변호사가 되셔서 이제 주류 사회로 편입하시고 소위 말하는 출세하고 돈 잘 버는 길로 가실 수 있었는데 또 인권 변호사 시민운동가의 길을 선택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그런 정말 쉽지 않은 선택, 정말 이제 신분 상승의 발판을 마련하신 상태에서 그런 남과는 다른 선택을 하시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분이 혹시 계신지 궁금합니다.
사건으로는 이제 소위 광주 민주화 운동이고요. 이제 사람으로는 노무현 대통령.
아.
예, 제가 공장 생활을 할 때 이제 광주, 그때는 이제 광주 사태라고 불렸죠. 이제 뭐 폭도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북한하고 손잡고 무슨 나라를 뒤집으려고 그랬다가 총 맞아 죽은 뭐 그런 사건으로 되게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람들로 알고 저도 제 입으로 많이 비난을 했는데, 대학을 들어가 보니까 전혀 아닌 거예요. 전혀 아니고 오히려 그 소수 군사 그 반란군들의 피해자였던 거예요. 근데 그 피해자들 향해서 제가 같은 가해자가 내가 공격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게 제가 자신이 너무 창피했고 또 너무 미안했고, 그래서 세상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이게 내가 보는 거와 다르구나. 그리고 사람이란 일방적인 정보를 주입당하면 쉽게 노예가 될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를 지금 시장님이 1980년도에 광주항쟁이라고 얘기하면은 당시에 10대 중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82년에 대학을 들어갔으니까요.
네.
이제 80년, 81년 그 2년 정도를 공장 생활을 할 때죠, 그때가. 고등학교 한 1학년쯤 될 때겠죠, 아마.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알고 있었던 사실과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 사실이
완전히 반대였죠. 그리고 이제 그 가해 행위에 제가 직접 가담을 했다는 거예요. 죽이는 행위에는 가담하지 않았지만 죽이고 난 다음에 그들을 폭도라고 비난하는 일을 제가 같이 했죠. 언론에 속아서, 정권에 속아서. 그래서 그게 사람의 한계를 깨닫게 됐고 또 수없이 앞으로도 그런 일이 벌어질 거다. 그 점을 제가 아주 뼈저리게 느끼게 됐습니다. 이제 그게 큰 계기가 됐고요. 그래서 공익적 삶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생각하게 된 유력한 계기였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사법연수원에 갔을 때, 그때 제일 고민이 그런 거예요. 이게 기득권을 버리자. 그래서 우리가 한 지역을 맡자, 한 동네 조그만한데, 중앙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지역을 하나씩 맡자, 우리가 운동을 하려면. 근데 다 불안한 게 뭐냐면 먹고 살 수 있을까? 그래서 판사를 한 1년이라도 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막 고민을 하고 있을 텐데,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부산에서 노동인권 변호사 뭐 이런 거 하면서 막 구속도 되고 그럴 때예요. 근데 이분이 저희 사법연수원에 그 노동법 학회 저희가 만들었는데 그 강연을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저한테 기억이 남는 거는 변호사는 절대 굶지 않는다. 그래서 그분이 되게 격렬하게 활동할 때예요.
네.
저러고도 살 수 있구나 라는 걸 알고 변호사로 바로 개업하기로 결정을 했죠. 결국 뭐 그게 소위 이제 판검사 발령 안 받고 소위 이제 노동인권 변호사 그 길로 들어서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도 나름 되게 능력 있고 되게 잘하셔가지고 돈도 많이 벌으셨다고 다른 방송에서 제가 봤습니다. 예.
예.
항간에는 재산이 수십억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게 집값으로.
수십억에 해당이 돼요. 예. 십수억에 해당되겠네, 십수억.
십수억이요? <laughs> 여기 혹시 십수억 재산 가지신 분 계세요? 십수억?
누가 저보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인권 변호사가 돈이 그렇게 많냐 이러길래 인권 변호사가 무능한 변호사가 아니다. 제가 일은 죽으라고 열심히 하고 또 필요한 일은 그냥 무료로 하고 제가 남들 지는 사건 죽으라고 밤새 공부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이겨서 그럼 또 수임료가 많잖아요. 지는 사건이니까.
어허.
네, 그렇게 해서 사실은 좀 이렇게 필요한 재산은 어느 정도 기초적으로 가지고 있죠. 이게 지금은 되게 자유롭게 정치 활동을 하는 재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딴 돈 신경 안 써도 되죠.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어졌으니까. 그것 큰 재산인 것 같습니다.
학교 어쨌든 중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패스하고 대학에서 물론 이제 광주항쟁이 계속해서 마음속에 품었다고 하지만 대학 생활도 좀 궁금해요.
네. 네.
지금 사실을 23, 4살에 패스한 건데 그러면 이 이야기는 대학 내내 공부한 거 아니에요?
대학 내내 공부했죠, 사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대학을 돈을 제일 많이 주는 대학을 갔어요.
그다음에 예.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게 용돈까지 막 어떻게 용돈까지 줘요?
이제 그게 제가 전두환 장학금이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오호.
네, 전두환 장학금이라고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내가 만든 말이니까.
처음 들어보. 아,
아.
네, 못 들어봤을 텐데 전두환 이 군사 정권이 쿠데타를 딱 했는데 국민들한테 뭘 보여줘야 되잖아요. 개혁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조치가 본고사를 없앤 겁니다. 소위 이제 가외를 없애고 본고사를 없앴는데 그러니까 사립대학들이 우수 학생들을 선발을 하려니까 학력고사 점수를 가지고 뽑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무조건 학력고사 점수를 하겠으니까. 그래서 모든 학생이 1등부터 63만 등까지 등수가 딱 매겨져요. 그러면은 각 학교에서 몇 등 이상을 뽑는 거예요. 그래서 81학번부터 이런 게 생겼습니다. 학력고사 몇 등 이상 되면은 등록금 면제하고 돈을 얼마 주고 이런. 그래서 그걸 봤죠, 제가. 그래서 그걸 보고 야, 나도 갈 수가 있겠다 그러면 돈 받고 갈 수가 있겠네. 이렇게 해서 정말 목숨 걸고 <laughs> 공부해가지고 돈을 받을 수 있는 이제 성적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돈 많이 주는 대학을 갔죠. 그 중앙대학을 갔는데 갔더니 과를 선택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제일 커트라인 높은 과를 선택한 게 법대였어요. 법대를 딱 들어갔더니 선배들이 이렇게 모아놓고 그러는 거예요. 야, 사법고시, 행정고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 합격하면 판사, 검사, 변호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그런 좋은 게 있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었죠.
이야. 여러분, 근데 이 결론은 뭐냐? 결론은 여러분 뭐예요? 나 공부 잘했다. <laughs> 아, 왠지 이거. <laughs>
제가 깔때기의 대가 아닙니까?
아, 알겠어요.
에? 제가 기회가 되면 PPL, 막 깔때기 막 이런 거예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트위터도 보면 제 깔때기예요.
성남으로 이주를 했단 말이에요. 그게 13살이에요.
초등학교 마치고, 예. 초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왔죠.
가족들이 다 이주를 했다고 그러는데 굳이, 아니 이 많고 많은 진짜 대한민국의 많고 많은 땅 중에 굳이 왜 성남이에요?
예, 한꺼번에 다 이사 왔습니다.
당시 성남에 아무것도 없었을 것 같은데.
당시 성남은 전국에서 가장 못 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었죠. 이게 그 청계천을 개발을 하면서 이제 고가도로 만들고 이러면서 서울에서 살고 있던 그 빈민들을 강제 수용하려고 이 산을 깎아가지고 껍데기만 벗기고 일로 다 이주를 시켰거든요.
옛날 스탈린이 시베리아 뭐 강주 이주시키듯이 약간 그런 거구나.
네, 뭐 그런 거 하듯이, 네. 그래서 저희가 특별관리구역이었는데 원래 가난한 사람은 없는 사람끼리 모이면 또 먹고 살 길이 생긴대요. 그래서 다 이 못 사는 사람들이 성남으로 모였죠. 네, 서로 뜯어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좀 시골 땅도 없고 다 망했으니까 이제 다 서울로 왔는데 서울이 아니고 서울 옆에 있는 성남으로 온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저 시장님 그 어린 시절 보면 70년대 그 도시 빈민 난쏘공에 나오는 그 분위기를 잘 아실 것 같고, 그리고 광주 대단지 사건처럼 그 경기 남부에 존재했던 도시 빈민들의 그런 삶에 대해서 기억을 잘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또 성남 시민 아닌 입장에서 궁금한 게 뭐냐면 성남시 그러면 저는 딱 구도심 그 중원구, 수정구 그리고 분당으로 대표되는 중산층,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그 분당하면 딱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네, 딱 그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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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대립적인 계층과 지역이 공존하고 있는 도시라는 점에서 저는 어쩌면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축소판 같은 도시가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저는 근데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속으로 어떤지 모르지만 그 양 계층과 양 세력이 그렇게 큰 갈등은 겪지 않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시장님 시정의 어떤 방향성도 그런 분당과 구성남, 토착민 세력 간의 어떤 조화와 화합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방향성을 갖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남이 정말 특수한 도시인데요. 아까 지금 현상으로 보면 대한민국의 현 축소판, 소위 영호남 갈등, 또 빈부격차, 또 계층 간 갈등 이런 게 아주 그대로 온존하고 있는 곳이죠. 또 역사적으로 보면 대한민국 근대화의 역사 그대로 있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이제 빈민들을 중심으로 한 그 번시가지, 그 다음에 중산층을 위주로 한 분당, 그 다음에 판교, 이렇게 이 대한민국 근대화 역사 그대로 녹아 있죠. 그래서 여기는 실제로 갈등이 많아요. 그래서 분당 독립운동도 많이 했고요. 독립투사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상당히 많아요. 물론 이제 이게 매우 이제 정치적이어서 문제인데, 그 분당을 독립시켜 주겠다 이런 그 구호 하나 가지고 막 국회의원을 몇 번 하신 분도 있죠.
아, 요즘에 강남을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거의 사라졌고 지금은 이제 그 갈등이라고 하는 게 많이 완화됐습니다. 그리고 성남시정에 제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역할이 이 갈등을 최소화하는 거죠. 근데 이 갈등을 최소화하는 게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는 이제 실질적인 조치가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축구단 이런 거 열심히 하는 이유도 같은 팀을 놓고 같이 응원을 좀 해봐야 공감도 좀 생기고, 또 생활상의 격차, 도시 주거 환경 이런 격차를 또 많이 줄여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많이 교류하고, 네, 이런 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집단의 지휘 책임을 지는 사람의 제일 큰 역할이 뭐냐면 통합하는 거예요. 같이 살게 해줘야죠. 근데 지금 어떤 사람이 하는 짓을 보면 나눠가지고 서로 갈등하게 하죠.
예.
근데 이거 제일 나쁜 짓입니다. 점점 골이 깊어지죠. 지금 한반도가 남북으로 나뉘고 동서로 나뉘고 또 그 안에서도 이제 양극화돼서 부자와 빈자가 나뉘고, 여기 이제는 또 노인, 청년이 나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수 진보를 나눠가지고 끊임없이 싸우게 하고 그 속에서 자기 위치를 찾는, 이게 진짜 나쁜 짓이거든요. 이거는 지도자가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분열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지도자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어릴 때부터 성남으로 어쨌든 13살에 아버지의 결정에 따라서 지금 성남으로 이주를 한 거잖아요.
물론 그렇죠. 예.
그 과정도 굉장히 지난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이 성남에서 살면서 그때는 어디 사셨어요? 그나저나?
그때는 이제 상대원이라고 이제 공단 있는 바로 옆에 살았죠.
아, 그러면 그때부터 물론 많이 맞고 했지만 그때부터 뭔가 내가 정치인으로서의 길을 걸어야겠다 아니면은 통합과 이런 거에 대해서 고려를 좀 하셨어요?
전혀 안 했죠.
어떻게 하면 월급 10원 더 올려받을까 뭐 이런 연구만 했고, 제가 그때 월급 받은 게 보통 하루 일당 뭐 600원, 뭐 500원 이럴 때니까요. 많이 받은 게 1,000원.
그게 지금은 얼마예요? 지금으로 치면?
지금은 격차가 너무 크죠. 뭐 일당 수십만 원짜리도 있고, 일당 몇만 원짜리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하튼 그때는 본시가지에 공장 노동자였는데 그 생각을 했던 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학 가서 좀 일단 눈을 좀 떴고요. 그다음에 가능한 길을 찾은 게 사법연수원 때고, 소위 이제 변호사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가장 유용하게 역할할 수 있는 게 그 역할이어서 시민운동을 다시 시작했고, 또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을 하면서 소위 정당개혁이라고 하는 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기관당원이라고 하는 게 생겨서 누가 찍는 게 아니고 당원 많은 사람이 후보된다. 그래서 제가 그때 출마하자고 마음먹고 당원을 5,300명을 조직해서 점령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선거에 나가도 몇 프로 이상 받으면 비용 다 돌려주고. 그 옛날 선거는 어땠냐면 막 수십억 돈을 쓴 다음에 떨어지면은 거지되고 당선되면 도둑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본전 찾아야 되니까. 또 다음 선거 준비해야 되고. 근데 이 고리를 끄는 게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개혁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그럼 좀 더 영향력 있는 쪽으로 옮겨가자. 시립의료원 만들다가 승질 나가지고 수배되고 막 이랬는데, 그 때문에 조금 조금씩 바뀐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럼 생각이 점점 더 커진 측면이 있습니다. 뭐 처음부터 그랬을 리가 있나요? 옛날에는 뭐 월급 50원 올려주는 거 이게 최고의 목표였어요. 어릴 때는.
어찌됐든 주관과 직관대로 뭐 어렸을 때 이렇게 힘들었던 삶에서 뭐 이거 바꿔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사위 던진 듯이 그냥 인생이 이렇게 흘러갔네요.
예, 뭐 그렇게, 예, 맞습니다.
인생을 막 던졌어요. <laughs>
예.
근데 되게 멋있게 던지신 것 같아요.
예.
박수 한번.
역시 작가다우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저도 적당한 표현을 못 찾았는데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주사위 던지듯이.
네.
예, 던져봤더니 대개는 잘 맞더라고요. 예.
<laughs> 기승전 자기 자랑이에요.
잘 맞은 거죠. 근데 꼭 주사위 던져서 6번이 나와야 좋은 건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그렇죠.
예.
1번 나와도 상관없는 거죠.
그렇습니다.